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겪는 발 질환인 족저근막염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족저근막염은 발 뒤꿈치 통증의 가장 흔한 원인 중 하나로 특히 걷거나 오래 서 있는 분들에게 자주 발생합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피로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증상이 심해지면 걷는 것조차 힘들어지기 때문에 조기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족저근막의 구조와 역할. 우리 발에는 족저근막이라고 불리는 두꺼운 섬유띠가 있습니다. 이 조직은 발 뒤꿈치 뼈에서 시작하여 발가락 쪽으로 이어지면서 아치 형태를 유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즉, 발의 스프링과 같은 기능을 하여 체중을 지탱하고 걸을 때 충격을 흡수합니다. 만약 이 조직에 과도한 부담이 가해지면 작은 손상이 반복적으로 생기고 결국 염증과 통증으로 이어집니다. 주요 원인. 족저근막염은 여러 가지 요인으로 발생할 수 있습니다. 첫째, 장시간 서 있거나 걸을 때 발에 과도한 하중이 가해지는 경우입니다. 둘째, 체중이 많이 나가거나 갑자기 체중이 증가한 경우에도 위험이 커집니다. 셋째, 발의 구조적인 문제도 중요한 원인입니다. 평발이나 반대로 아치가 지나치게 높은 발을 가진 경우 족저근막에 과부하가 걸립니다. 넷째, 맞지 않는 신발을 오래 신는 습관도 큰 원인입니다. 특히 쿠션이 부족한 신발이나 딱딱한 바닥에서 오래 걷는 경우 문제가 쉽게 발생합니다. 마지막으로 과격한 운동, 특히 달리기나 점프 동작이 많은 운동은 족저근막에 강한 충격을 주어 염증을 유발합니다. 증상과 특징. 족저근막염의 가장 대표적인 증상은 아침에 일어나 첫 발을 디딜 때 발뒤꿈치가 찌르는 듯 아픈 것입니다. 이는 밤사이 족저근막이 수축해 있다가 갑자기 늘어나면서 통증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보통 조금 걸으면 통증이 완화되지만 오래 걷거나 서 있으면 다시 심해집니다. 또한 발 뒤꿈치 안쪽을 눌렀을 때 통증이 심하게 나타나는 것이 특징입니다. 증상이 오래되면 걷는 자세가 변하고 무릎이나 허리에도 부담을 주게 됩니다. 진단 방법. 족저근막염은 대부분 환자의 증상과 진찰만으로도 진단할 수 있습니다. 의사는 발 뒤꿈치 안쪽을 눌러 통증이 있는지 확인하고 걷는 모습도 관찰합니다. 필요한 경우 초음파 검사를 통해 족저근막의 두께를 확인하거나 엑스레이로 다른 질환을 배제하기도 합니다. 치료 방법. 족저근막염은 대체로 보존적 치료로 호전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휴식입니다. 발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활동량을 줄이고 통증이 심할 때는 얼음찜질을 해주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는 스트레칭입니다. 종아리 근육과 족저근막을 늘려주는 스트레칭은 매우 효과적입니다. 벽을 짚고 종아리를 늘리거나 수건으로 발가락을 잡아당겨 스트레칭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적절한 신발을 착용하는 것입니다.
쿠션이 좋은 신발이나 발뒤꿈치를 보호하는 깔창을 사용하면 통증을 줄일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약물 치료입니다. 통증이 심할 때는 소염진통제를 복용하거나 물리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체외 충격파 치료입니다. 이는 족저근막에 충격파를 주어 혈류를 개선하고 회복을 촉진하는 방법입니다. 대부분의 환자는 이러한 방법으로 호전되지만 일부는 주사 치료나 수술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생활 속 관리법. 족저근막염을 예방하고 치료하기 위해서는 생활 습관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우선 체중 조절이 필요합니다. 과체중은 발에 큰 부담을 주기 때문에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아침에 일어나기 전 침대에서 간단한 발목 운동이나 스트레칭을 해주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장시간 서 있거나 걸을 때는 중간중간 발을 쉬게 하고 스트레칭을 해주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운동을 할 때는 갑자기 무리하지 말고 준비 운동을 충분히 해야 합니다. 특히 달리기를 좋아하는 분들은 쿠션이 좋은 러닝화를 선택하고 운동량을 서서히 늘려야 합니다. 잘못된 습관. 많은 사람들이 발 통증이 있을 때 무심코 방치하거나 진통제만으로 버팁니다. 하지만 이는 오히려 증상을 악화시킵니다. 또한 딱딱한 슬리퍼나 맨발로 오래 걷는 습관도 좋지 않습니다. 발 뒤꿈치를 두드리거나 강하게 마사지하는 것도 오히려 염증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회복 과정. 족저근막염은 회복에 시간이 필요한 질환입니다. 빠른 호전을 기대하기보다는 꾸준히 스트레칭과 관리가 필요합니다. 대체로 수개월 이상 관리해야 하고 경우에 따라 1년 이상 증상이 지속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환자는 보존적 치료만으로도 서서히 좋아집니다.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스트레칭 예시. 벽 밀기 스트레칭은 종아리 근육과 아킬레스건을 함께 늘려줍니다. 의자에 앉아 테니스 공이나 작은 마사지 공을 발바닥에 굴려주는 것도 효과적입니다. 또한 발가락을 이용해 수건을 짚거나 발목을 원을 그리며 돌리는 운동도 도움이 됩니다. 운동과 족저근막염. 운동을 전혀 하지 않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적절한 근력 운동은 발과 다리의 안정성을 높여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수영이나 자전거와 같이 발에 부담을 덜 주는 운동을 선택하면 좋습니다. 또한 요가나 필라테스도 근육과 인대를 유연하게 해주어 도움이 됩니다. 장기적인 관리. 족저근막염은 한번 발생하면 재발하기 쉬운 질환입니다. 따라서 증상이 사라진 뒤에도 꾸준히 스트레칭과 생활습관 관리가 필요합니다. 특히 운동을 다시 시작할 때는 무리하지 않고 서서히 강도를 높여야 합니다. 신발도 일정 기간이 지나면 쿠션 기능이 떨어지므로 주기적으로 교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결론. 족저근막염은 흔하지만 관리와 치료를 통해 충분히 호전될 수 있는 질환입니다.
발은 우리 몸을 지탱하는 중요한 기둥이므로 작은 통증이라도 무시하지 말고 조기에 관리해야 합니다. 규칙적인 스트레칭, 적절한 신발 선택, 체중 조절과 같은 생활 습관을 실천한다면 족저근막염의 고통에서 벗어나 보다 건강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은 의료인이 아닌 일반인이 제공하는 건강정보 콘텐츠입니다. 구체적인 진단이나 치료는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